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2장 1절에서 마지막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는 구약전서 657페이지입니다. 역대하 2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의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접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내 종들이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2만 고루와 보리 2만 고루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가는 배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긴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17절 그리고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명이라. 그 중에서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오늘 역대하 2장부터 이제 8장까지 말씀을 이제 매일매일 보게 될 때 역대하 2장부터 8장까지는 다윗을 통해서 마음속에 간절히 사모했던 이제 하나님의 성전, 이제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가나안을 지나 광야를 지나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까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그 성막, 그 성막을 이제 예루살렘에서 성전으로 이제 하나하나 세움받는, 또 성전을 짓는 그런 구체적인 내용들이 역대하 2장부터 이제 8장까지 솔로몬의 통치 가운데에 성전이 지어지는 그런 구체적인 내용들을 담게 됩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솔로몬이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했다라고 얘기해요. 사실 이 성전 건축은 부왕 다윗의 거듭되는 그런 당부 아니면 유언에 의해서 이제 성전이 건축되어집니다. 다윗의 유언에 따라서 아니면 다윗의 뜻에 따라서 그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성전을 하나하나 이제 건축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솔로몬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4절도 마찬가지죠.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마 이 성전, 솔로몬이 성전을 이제 건축했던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그런데 방금 읽었던 말씀을 보게 되면 무엇보다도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라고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마 단순히 여호와의 이름이라는 그 지칭을 하기보다는 그 이름 속에는 그 대상에 대한 어떤 존재와 아니면 그 영광을 그 이름 안에 나타나게 돼요. 하나님을 위하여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아마 4절 그리고 6절에 이 성전을 짓는 궁극적인 이유가 나옵니다. 우리 한번 먼저 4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또 한번 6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아멘.
오늘 방금 읽었던 말씀을 보면 다윗이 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분향하려 할 따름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게 돼요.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서 주 앞에 향 재료를 사르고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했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분향하며 번제를 드리는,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믿음의 성도들이 우리를 지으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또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을 세워나갔다는 거예요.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가 몸된 머리 되시는 교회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성전에서 주님 앞에 나올 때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또 목장을 통해서 또 구역을 통해서 또 함께 모이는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는 그 자리는 무엇보다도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고 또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믿음의 성도들의 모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도 그리고 그의 아들이었던 솔로몬도 그의 아버지였던 부왕의 유언을 따라서 그가 성전을 누구보다도 가장 크게 그렇게 짓게 돼요. 아마 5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어떻습니까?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고백하고 또 내가 믿고 내가 따라가는 그 하나님, 그 어떤 이방 신들보다 크시고 가장 귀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다윗은 또 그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을 통해서, 또 솔로몬은 무엇보다도 그의 통치 기간에 성전을 하나하나 이제 건축하려고 준비하고 또 세워나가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1절 말씀을 잘 보셔야 돼요. 1절 말씀을 잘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죠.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결심했다라는 거예요. 결심. 물론 그의 아버지였던 다윗의 어떤 부탁이죠. 다윗은 늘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전을 간절히 짓기를 원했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이 다윗이라는 이 한 사람은 그동안 수많은 전쟁 또 그의 통치 기간에 피를 너무 많이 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을 통해서 이제 성전을 짓기를 원하시게 돼요. 그래서 이 다윗의 유언에 따라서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뜻을 따라서 성전을 건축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솔로몬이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기로 결심했다라고 얘기해요. 아버지의 유언 같기도 하고 또 아버지의 간절한 부탁이었지만 그 자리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성전을 건축하기로 내가 결단했다, 결심했다라는 거예요. 아마 이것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할 때 또 신앙을 가질 때에도 분명히 가져야 될 신앙의 태도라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이제 어떤 청년을 만나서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 청년 구원 받았습니까? 확실한 신앙에 확실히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볼 때 이 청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장로님이세요. 우리 집안이 기독교 3대 집안이에요. 아마 거기에는 무엇보다 자기의 신앙적 결단보다는 아버지의 신앙 또 집안의 신앙에 따라서 당연히 내가 신앙이 좋지 않겠습니까? 라는 그런 고백들이 그 안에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신앙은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신앙, 아버지의 신앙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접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아버지로부터 내가 보았던 또 느꼈던 그 신앙이 과연 내 신앙이 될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신앙은 자기의 결단입니다. 오늘 솔로몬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성전을 질 때 누구보다도 아버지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위해서 내가 결단하겠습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자녀들이 반드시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부모의 신앙을 통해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또 하나님 곁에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은 그 어떤 가정들보다 더 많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신앙은 자기 신앙이라는 거예요. 사역할 때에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권사님이 자꾸 권면하셔서 또 목사님이 자꾸 이 일을 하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했어요 라고 얘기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사역을 계속적으로 감당해야 할까라는 이 부분 속에서 자신의 신앙의 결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가 복음을 증거할 때 이런 고백을 하게 돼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을 위한 복음을 증거할 때 그의 신앙의 고백 속에는 누구의 고백도 아닌 자기 자신의 고백이 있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 내가 받은 사명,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한다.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철저한 고백들, 신앙의 결단들이 그 안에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이제는 나의 신앙이 누구로부터의 신앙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의 결단과 신앙일까? 그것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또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또 솔로몬의 고백처럼 내가 믿는 이유, 또 내가 예배하는 이유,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모든 삶의 자리에 여러분들의 신앙의 결단이 되어서 날마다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솔로몬은 이제 성전을 이제 건축하려 하는데 자신의 나라의 모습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이 이스라엘 삶의 자리에는 이제 성전을 짓기 위한 쓸만한 목재도 부족하였고, 또한 그 목재를 가지고 하나하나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세공 기술자들도 부족했고, 노련한 벌목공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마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그래, 우리는 가능하지 않아, 어려울 것 같아, 우리 주변에는 좀 부족한 것들이 참으로 많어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 결단 속에서 그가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나라에 이러한 재료도 또 그것을 만들 수 있는 기술자가 없다면 우리 주변에 누군가를 찾아서 도움을 받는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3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라는 거예요. 이 두로라는 그 지역은 이스라엘의 북쪽에 위치한 그런 땅입니다. 해상무역과 그리고 목재 수출에 유명한 그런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솔로몬도 아버지처럼 다윗처럼 우리가 할 수 없다면 우리 우방에 있는 우리를 도울 수 있는, 협력할 수 있는 이방 나라에게 이러한 도움을 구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사절단을 이제 보내게 돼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그렇게 백향목을 준 것처럼 우리에게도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여러 목재들 그리고 기술자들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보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를 들었던 두로왕 후람 11절이죠. 11절, 12절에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한번 11절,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아멘.
그러니까 두로왕 후람은 이제 사절단을 통해서 이 솔로몬의 이러한 계획을 듣게 되고 답신을 통해서 가장 먼저 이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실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솔로몬이 원했던 그런 여러 재료들 그리고 기술자들을 이제 보내주게 됩니다. 아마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솔로몬의 이러한 모습 속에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것이 있어요. 아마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 그러니까 선민에 대한 어떤 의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방 사람들에 대한 어떤 이 교만한 배타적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어요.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방 사람들은 오히려 선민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들과 상종하지 않는, 그들을 더 이상 바라보지 않는 그런 배타적인 의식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솔로몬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나중에 이 전도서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 전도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서 이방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 작은 민족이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전 세계를 주름 잡을 수 있을까? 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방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그것이 궁금한 거예요. 뭐 오늘날 우리나라도 전 세계가 점점 주목하지 않습니까? 뭐 K-팝, 뭐 K-문화, 또 K 뭐 어떤 또 그 군사력, 그리고 반도체, 아니면 조선, 여러 기술들을 그 작은 나라에서 점점 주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전 세계가 한국을 조금씩 바라보는 것처럼 그 당시에도 솔로몬과 다윗이 통치하는 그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그때에 솔로몬은 배타적인 그런 선민의식보다는 오히려 이때가 하나님의 복음을 또 전할 수 있는 그런 구원의 통로의 시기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에 먼저 부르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도 교회라는 그런 곳에서 담을 쌓고 우리끼리라는 그런 폐쇄적인 삶을 살라고 먼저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믿음의 성도를 통해서 가장 먼저 원하시는 것은 너희가 이제는 예수를 통하여 구원받았던 이 놀라운 구원의 소식들을 가정과 일터와 삶의 자리에 복음의 통로로 우리를 먼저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솔로몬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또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 이방, 오늘 보니까 두로왕 후람에게 또 그 지역, 그 이방 땅 위에 점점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11월 달에 이웃사랑 축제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변에도 아직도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여러 믿지 않는 그런 분들이 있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올해 아니면 올해가 아니더라도 평생 우리를 통해서 복음의 통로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렇게 제사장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 뭐 남편이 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자녀들이 될 수도 있고 또 친척들이 될 수 있을 때 이제 우리가 제사장이 되어서 그들을 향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교회로 초대하고 함께 하나님을 알아감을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날마다 예배하는 삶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날마다 주님 앞에 기쁨이 되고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를 먼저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르셨는데 하나님, 날마다 우리 안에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면 더 이상 우리가 모른 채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더 조금씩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주며 복음을 증거하며 그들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11월 2일은 이웃사랑 축제를 통하여 복음을 함께 나누며 주님 앞에 기쁨의 자리가 되길 원하오니 기도로 먼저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영광 돌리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모든 삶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